OKX 쓰는 분들 영상 보고 계시죠? OKX 수수료 여기서 절반 넘게 환급 받아갈 수 있습니다. 54%나 환급해 주거든요. 안녕하세요, 코선생입니다. OKX 쓰는 분들 중에 혹시 테더맥스 모르는 분들 있으실까요? 혹시 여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보자마자 달려가셔서 가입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진짜 매매할 때 개꿀이에요. OKX 수수료 절반 넘게 환급해 줍니다. 다시 내 지갑으로 회수할 수 있다는 거죠. 테더맥스는 코인 거래소로 유명한 데들은 웬만하면 다 수수료 페이백이 되는 플랫폼입니다. 여기가 애초에 referral 수수료 환급 받아가라고 만들어 놓은 곳이라서 환급률도 진짜 말도 안 되게 높아요. 보면 OKR은 제가 영상 초반에 언급한 것처럼 직접 내는 수수료에서 54%를 페이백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거래소에서 수수료 30%만 페이백 해주고 있는데 테더맥스 쓰면 여기서 24%를 더 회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10,000원 중에 3,000원 환급받는 거랑 3,000원에다가 2,400원을 추가로 더 환급하는 거랑 뭐가 더 좋을까요? 기존 거래소에서 환불해주는 수수료랑 거의 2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여기 수수료 표를 보면 거래소들이 전체적으로 다 혜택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수수료 환급 비율이 높으니까 검은 돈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테더맥스가 진짜 여기 코인 시장에 다시는 없을 만한 천사 같은 분들입니다. 테더맥스가 환급해주는 수수료의 출처가 궁금하세요? 보고 놀라지 마세요. 이거 유저들이 낸 수수료를 다시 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낸 수수료를 테더맥스가 거래소한테 일부 받아서 다시 돌려주는 거라고요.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본 referral 시장의 구조를 알아야 됩니다. 보통 추천인들의 referral 코드로 매매하는 유저들한테 가입을 유도하죠. 가입하면 수수료 할인해준다, 거래소에서 리베이트 된다, 이런 혜택들 주면서요. 당연히 우리 입장에서는 referral 코드를 쓰는 게 더 유리합니다. 어차피 트레이딩하면서 수수료는 내는데 걔네들이 나눠 가지든 어쩌든 알바가 아니죠. 일단 가입하는 것만으로도 할인이 되거나 리베이트 되거나 나한테 돌아오는 이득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테더맥스에서는 여기서 거래소랑 추천인들의 관계에 집중했다는 겁니다. 매몰 비용으로 나가는 이 수수료를 다시 회수해준다면 좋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탄생한 게 referral payback이라는 거죠. 테더맥스가 대신 추천인 활동으로 사람들 모아주고 커미션 높이면서 거래소한테 회원들이 냈던 수수료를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저는 여기 페이백 구조 보고 어떻게 하든 손해는 없겠다 싶어서 바로 써봤습니다. 그랬는데 지금 어쩐지 보이시죠? 진짜 개꿀 빨고 있습니다. 매매할 때마다 여기에 내가 냈던 수수료에서 테더맥스가 올려준 만큼 수수료가 쌓입니다. 포지션을 크게 잡았으면 몇만 원씩 쌓일 때도 있어요. 이게 1,000원, 2,000원, 10,000원 뭐 이렇게 쌓이다가 100불이 넘는 순간 환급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버튼이 생기면 그저 누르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테더맥스에서 OKX로 수수료를 보내줘요. 이게 보안에 민감하다 보니까 내부이체로 보내줘서 보안 걱정은 하나도 없습니다. 테더맥스한테 주는 개인정보도 없어요. 써보면 알겠지만 진짜 수수료 환급 받아가라고 만들어 놓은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저처럼 OKX 수수료 환급받고 싶으신 분들은 딱 하나만 하면 됩니다. 여기 referral 코드로 계정을 만드는 거죠. 일단 계정을 만들어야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던지 수수료를 내면 테더맥스 전산에 뜨겠죠? 그리고 그걸 알아야 수수료를 얼마나 줘야 할지도 알 수 있고요. 제가 오늘 영상 올리고 나서 고정 댓글에다가 테더맥스 링크 올려둘 테니까 그거만 누르세요. 그러면 바로 홈페이지로 옵니다. 홈페이지에서 아래로 쭉 내리시면 신규 거래소라고 있습니다.
OKX는 여기 있습니다. 보면 전보다 가입한 사람이 좀 많아지기는 했는데 아직까진 널널한 편이에요. 여기서 페이백 비율 확인하시고 페이백 시작하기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OKX 수수료율, 쓰는 사람들, 환급해준 돈, 뭐 이런 잡다한 정보가 뜨는데요. 이거는 그냥 훑어보시고 나중에 직접 가입할 때 읽어보세요. payback이 어떻게 되는지처럼 중요한 내용도 있습니다. 가입할 때는 여기 왼쪽에 보면 OKX 로고가 있습니다. 그 아래 보면 계정 만들라고 하얀색 버튼이 있어요. 이거 눌러서 계정 하나 파면 됩니다. 혹시 이미 계정이 있더라도 괜찮다고 합니다. 기존에 쓰던 계정이 신원 인증이 안 되어 있는 계정이라면 페이백 계정을 만들어도 된다고 해요. 이거 관련해서는 여기 파란색 버튼 있죠? 이거 누르면 되겠습니다. 수수료 환급받을 때는 여기 메인 홈페이지에 있는 검색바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보면 UID를 치라고 나와 있죠? 여기다가 방금 전에 가입했던 계정 들어가서 UID만 그대로 쳐주면 돼요. 그러면 수수료 얼마나 쌓였는지 나옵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아까 잠깐 설명했는데요. 여기서 환급받을 때는 직접 여기까지 들어오고 나서 페이백 신청 버튼을 눌러야 수수료가 이체됩니다. 남은 payback에 쌓인 테더 기준으로 100테더 이상 가지고 있어야 신청할 수 있고, OKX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두 번에 나눠서 입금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수수료는 제가 냈던 수수료 중에 4분의 1 정도, 정확히는 24%만 들어온 금액이에요. 30%는 OKX에서 자동으로 환불 처리되거든요. OKX 수수료 54% 페이백 정보 어떠셨나요? 여기가 내가 냈던 수수료를 환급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셀퍼럴이 아닌 이상 말이죠. 설령 셀퍼럴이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내는 수수료에서 이렇게 절반 넘게 회수는 못할 거라고 장담합니다. 애초에 이런 높은 커미션을 가지려면 자기 referral code로 가입한 회원 자체가 많아야지 가능한 거거든요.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거 잘 써먹으면서 매매할 때 유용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네요. 참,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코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